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입니다. 사용하다가 강제로 전원이 꺼진 이후 모니터에 케이블 연결 확인이 뜹니다. 당연히 화면이 안 나오고 부팅도 할 수 없었겠죠? 모니터 제조사마다 뜨는 메시지는 다르지만 증상은 동일합니다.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주변 기기를 유심히 보세요. 만약 작동이 안 되는 것 같다면 접촉 불량이나 메인보드 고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기사님은 키보드 반응으로 파악하고 있죠. 작동이 안 되는 것을 보니 모니터 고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애즈락 에이치 일일공 엠 메인보드에 꼽힌 부품들을 먼저 조치해보고 변화가 없다면 엑셀프로 오백 와트 파워 서플라이에도 테스터기를 연결해보는데 전압은 안정적이어서 클리닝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접촉 불량도 상, 중, 하등으로 나뉘는데 난이도겠죠? 씨피유 쿨러는 깨끗해서 그대로 두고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GeForce GTX 천육십 그래픽카드 등 탈착하고 초기화를 위해 건전지도 빼버렸습니다. 애즈락 에이치 일일공 엠 메인보드는 슬롯마다 솔을 이용해 잘 털어내줍니다. 그리고 다시 장착했는데 여전히 케이블 연결 확인이 뜹니다. 음, 그래서 GeForce GTX 천육십 그래픽카드만 탈착해서 전원을 켜봤더니 화면은 정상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처음부터 했던 작업이긴 하지만 클리닝 후 찾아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게임은 안 하신다니 내장으로 사용해도 되실 듯. 아직 끝은 아니겠죠? 전원을 켜고 바이오스에 들어갔습니다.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데로라 디원 세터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바이트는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초기화됐기 때문에 설정을 변경하고 부팅 순서를 바꿨습니다. 다행히 윈도우 손상까지는 진행되지 않았으며 인터넷도 잘 연결됩니다. 이대로 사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원인 파악을 위해 철저한 점검을 우선으로 합니다. 사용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찾기 힘들겠죠? 그래서 클리닝까지 해보는 것이죠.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